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어떤 그림 앞에 섰을 때 설명할 수 없는 평온함과 동시에 묘한 두려움을 느낀 적. 오늘 우리가 만날 작품은 그 신비로운 감정의 정체를 보여주는 그림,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걸작, 암굴의 성모입니다. 어둠 속 한 줄기 빛이 떨어지는 동굴. 그 속에 4명의 인물이 있습니다. 성모 마리아, 아기 예수, 아기 세례 요한, 그리고 천사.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 보통 성모는 밝은 하늘 아래 천상의 빛 속에 그려지는데 다빈치는 왜 굳이 차가운 암굴 속에 그렸을까요? 이곳 암굴은 단순한 배경이 아닙니다. 다빈치에게 어둠은 생명의 근원이자 신비의 공간이었어요. 인간이 태어나는 자궁처럼 빛이 어둠을 뚫고 나오는 순간 탄생이 일어나죠. 그는 암굴 속에서 신의 아들 예수가 이 세상의 빛으로 태어난 순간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겁니다. 이제 인물들을 자세히 볼까요? 왼쪽에서 무릎을 꿇은 이는 아기 세례 요한. 그 앞에서 축복을 내리는 아기가 바로 예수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감싸 안듯 자리한 성모 마리아. 그의 손은 보호하듯 그러나 동시에 명령하듯 두 아이 사이를 연결하고 있죠. 오른쪽의 천사는 고요히 우리를 바라봅니다. 마치 이 장면을 기억하세요 라고 말하듯이요. 다빈치는 시선 하나, 손끝 하나로 인물들 간의 영적 흐름을 그려냈습니다. 다빈치의 또 다른 천재성은 자연의 세밀한 묘사에 있습니다. 암굴 주변의 식물들은 모두 실제 식물학적으로 존재하는 종이에요. 그는 해부학자이자 생물학자답게 신의 창조를 과학으로 이해하려 했습니다. 그래서 암굴의 성모는 단순한 종교화가 아니라 과학과 신앙이 만난 르네상스의 결정체였죠. 흥미롭게도 이 그림은 두 점이 존재합니다. 하나는 루브르 박물관, 다른 하나는 런던 내셔널 갤러리에 있습니다. 이 그림은 파리 루브르 박물관에 있는 첫 번째 버전입니다. 부드럽고 흐릿한 윤곽, 어둠 속에서 피어오르는 빛. 이건 바로 다빈치의 대표적 기법 스푸마토입니다. 빛과 어둠 사이의 경계가 사라진 신비로운 순간. 그는 여기서 신의 탄생을 과학의 눈으로 포착했습니다. 반면 런던판의 천사는 손을 내리고 시선을 아래로 떨어뜨립니다. 그의 표정은 훨씬 경건하고 성스러운 분위기를 강조하죠. 두 그림의 구도는 거의 같지만 천사의 손짓과 인물들의 시선이 다릅니다. 왜일까요? 학자들은 교회와의 갈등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 그림은 1483년 밀라노의 무염시태 형제회가 제단화를 의뢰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어두운 동굴을 배경으로 성모와 아기 예수, 그리고 역시 아직은 어린 아기인 세례 요한과 그의 수호 천사 우리엘이 등장합니다.
세례 요한이 어린 시절에 예수를 만났다는 일화는 성서에는 등장하지 않고 외경에만 나오는 이야기인데 다빈치는 이 일화를 작품의 주요 소재로 삼은 것입니다. 이 작품을 본 형제회로서는 더없이 난감한 상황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형제회는 수정을 요구했지만 다빈치는 계약서대로 그림을 그릴 생각이 없었습니다. 다빈치와 화가 동료들은 그림을 수정하지 않으면 남은 대금을 주지 않겠다는 형제회와 분쟁을 벌였죠. 그는 그림을 납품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뒤 밀라노를 떠나게 됩니다. 이후 다빈치는 첫 번째 그림, 즉 루브르판을 다른 후원자에게 팔게 됩니다. 그러나 형제회에서 계약 불이행을 이유로 다빈치에게 소송을 걸게 됩니다. 결국 법원으로부터 그림을 완성하라는 명령을 받은 이듬해인 1507년에야 그림을 완성하게 됩니다. 이로써 두 번째 버전 런던판을 다시 그리게 됩니다. 루브르판은 신비롭고 인간적인 성모, 런던판은 엄숙하고 교리적인 성모. 교회는 후자의 버전을 택했고 루브르의 그림은 세상으로 흘러나와 지금까지 다빈치의 진짜 의도를 담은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암굴의 성모는 어느 쪽일까요? 학자들은 말합니다. 루브르판이 원작이고 런던판은 그의 제자들이 다빈치의 지시에 따라 완성한 것이라고요. 하지만 어떤 이들은 다빈치 자신이 두 작품 모두에 손을 댔다고 주장합니다. 진실은 여전히 그 암굴 속 어둠처럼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다빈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둠이 없다면 빛은 존재하지 않는다. 암굴의 성모는 바로 그 말의 증거입니다. 빛과 어둠이, 신과 인간이, 과학과 예술이 만나는 순간, 그는 그 경계에서 진리의 얼굴을 그렸던 것이죠. 다빈치의 붓끝에서 시작된 신의 이야기. 암굴의 성모였습니다.